예수 믿는 사람들은 똑똑해질 수 밖에 없어요. 왜? 판단을 해야 되니 무엇이 없고 그런지. 1만 명이, 아, 내게, 병사가 1만, 1만이 있어. 근데 제주 10만이 쳐들어와. 그러면, 전쟁을 해보나 마나 결과가 뻔할 것 같으면? 뭐가 지혜야? 전쟁을 하지 말고, 미리 화체를 청하자는 거야. 신성지에 예수님 그런 비유를 들잖아. 응? 어? 그리고, 신천지에서 말하는 비유풀이, 비유풀이가 아니야. 그런 걸 보고 뭐라 그래요? 뭐라 그래요? 알레고리라고 해요, 그래. 알레고리. 그래. 비유라는 것은 어떤 한 의미에 집중되어 있어요. 한, 한 뜻에. 단어 하나마다 그, 그, 어떤 다 의미를 부여하면 그건 비풀이가 아니에요. 그런 걸 비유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알레고리라고 해요. 그래. 이것은 성경을 해석하는데 가장 해악된, 역사적으로 잘못된 것이라고 판단되는 그런 것. 때로는 알레고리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어, 그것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 십부림의 비유 같은 것은 뭐는 뭐다, 뭐는 뭐다, 이렇게 알려준 특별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는 거기에 한정해서만 그렇게 해서 그래요. 나머지를 다 그렇게 하면 이게 완전 엉망이 되버려요 인간의 언어라는 것은 일종의 약속이거든. 어떤 단어도 약속이야. 그것을 개념적으로 서로 같이 공유를 해야 의사소통이 되는 거야. 근데 그것이 공유 안 되고, 이 사람은 다른, 전혀 다른 뜻으로 해버리면, 이, 이 바벨 사건이 뭐라죠, 바벨? 왜? 그들은 언어가 그냥 완전히 혼잡된 거야. 실상. 아, 성경이 없는 괴물. 응. 사전에도, 그리고 보통 의사소통을 하는 사전에도 없는 그런 의미. 성경과는 전혀 다른 의미. <laughs> 사실, 팩트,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허상 그래잖 허상, 실상. 그 실상의반대는 어, 실상의 허상이야. 이언이 이루어진 것은 성취라 그러지, 그걸 보고 뭐 실상이라고는 안 해. 그건 실상이 아니야. 성취. 근데 이제 내가 보기에는 어떤 의사지 가보면, 세뇌를 받으면 거기서 가르쳐 준 렌즈로 봐. 그러니까, 음, 일종의 이제 색칠 내버린 거지. 그 사상에. 음. 어떤 입혀진 거야. 그 색채가 입혀진거야 그래서 그색채로 보니까 아까 사무엘 그레이 라는 분이 뭐라 그랬다고 세상을 노랗게 보려거든 노란 안경을 써라 안경 쓰고 보면 노란 안경 쓰고 보면 다 노랗게 보여 빨간 안경 쓰고 보면 다 빨갛게 보여 그걸 벗어야 해 그걸 하나님 말씀은 1편 보면 뭐라 그랬는가 내 발의 등이요 응. 음. 깜깜할 때 빛이 비쳐야 사물이 다 드러나고 보는 거야. 신천지 참여하는 것들이 있는데, 내가 첫 번째, 환상계시, 실상계시 이런 것도 다 써놨어, 내가. 응? 이게 아마 그계시론을다룬게한 180페이지 정도 될 거야, 이게. 응? 상당 분량으 내가 써놨어요, 다. 정통교회에서는 게시받았다 그러면 그냥 아예 일환이산다니까그계시란 단어의 의미가 뭐예요? 감추인 것을 뚜껑을 열어서, 뚜껑을 열어서 감춘 것을 드러낸 것이 게시예요 이게 비슷한 것이 있는데 전혀 다른 것이 있어요 하나는 조명이에요 조명 영어로 하면 Illumination 조명이에요 게시는 음, 어떤 것이 감춰졌어 뚜껑이 닫혔어 그럼 속에 있으니까 못봐 근데 이것을 뚜껑을 열어서 감춘 것을 드러낸 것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게시라 그래요 요한 게시로 보면 뭐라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게시라 그래요 감춘 것을 열어준 것이 개시야. 아, 그런데 봉해졌다 그래. 용기심은 그렇게 되면서 시작을 해. 응? 열어줬다고 한다니까? 그러면서 시작을 하는데 감춰졌다 그래. 그리고 참이하는 것들이 많은데, 신천지에 논리를 그대로 대입하면 성경은 봉해진 책이 아니야. 왜 그럴까? 약속한 목자라는 존재. 신천지에서는 아담부터 시작해 다 약속한 목자라 하지. 약속한 목자는 어떤 존재야? 감추인 것에 실상을 드러내는 존재가 신천지 주장하는 약속한 목자야. 그죠? 실상을 드러내는 존재가, 실상을 드러낸다고 말하야 사실을 드러내는 존재가, 감추인 것을 드러내는 존재가 누구야? 신천지 주장하는 약속한 목자야. 그럼 약속한 목자가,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이 감추인 것을 드러냈다 그랬잖아, 이제. 응? 실상을 알린다. 그러면 그거는 말이 돼. 사실을 알린다, 이러니까 <laughs> 근데, 감추는 걸 드러냈다면, 그런 존재가 약속한 목자라며. 그러면, 역사적으로 거슬러 올라가 봐. <laughs> 아담이 약속한 목자라며. <laughs> 아담이 이제는 감추는 것도 없을 텐데. 사실은 이제 그 다음에는 노아가 약속한 목자라며. 그러면 앞에 비유로 봉해져 있던 건노아때다 풀어져 있어야 돼. 그치? 내 논리가 틀리는가? 너한테 다 풀려있어야 돼 그럼 너한테 감춰졌다는 것은 또누구한때 풀려져야 돼? 아브라함 때는 다 풀려져 있어야 돼 그치? 약속한 목자는 감춘 거다 드러내는 존재니까 다 드러냈을 거 아니야 아브라함이 이거 계속해서 하면 아브라함 때 감춰진 거그 전부 터다 감춰진 거 누가 다 드러내? 모세가 다 드러내 모세 때 감춰진 거 응? 또 여호수하라고 그러지 여호수가 약속한 목자라 그러잖아 말도 안되지만 그럼 다 그 이전 것은 다 드러났어야 돼. 이런 식으로 와서 예수님이 약속을 먹자면 그 전에 것은 다 드러나야지. 그럼 예수님 때 것은? 사실은 그 다음에 누가 있어? 유젤이 있잖아. 응? 유젤도 약속을 먹자 셈이잖아. 최도혜 그쪽이니까. 응? 아닌가? 맞죠? 그러면 유젤은 신앙성경 이후 예수님 때 이거 전부 다 드러났어야 돼. 그렇죠? 그런데 왜 신천지는 구약도 보함됐다고 신약도 보함됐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논리를 그대로 대입, 신천지 논리를 그대로 대입하면 다 드러났어야 돼. 응? 그래? 내가 이야기하는 것이 뭔가 <laughs> 틀린 것이 있으면 이야기를 해봐요. 틀린 것이 없어요? 그럼, 포함되지 않았네? 성경은? 근데 왜 포함됐다고 해? 아니, 신천지 논리를 그대로 대입한 거야. 응? 어? 생각해봐요. 응, 오늘 쓴 말. 저거, 맹문 하나 신천지 논리를 그대로 해도, 이거 말이 안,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돼. 그리고, 신천지는 성경대로란 말을 좋아하는데, <laughs> 신천지의 논리를 그대로 대입을 하면, 응? 정통과 이단, 정통과 이단, 그잖아. 응? 첫 번째 언약, 두 번째 언약, 선총과 후천, 그 결, 결되면서 하나님 떠나가면 이단이라 그러잖아. 그지 아담, 아담이 정통했는데, 응? 배도해가지고, 노아하고 은약을 맺었어. 하나님은 노아의 세계, 아담의 세계를 떠나버렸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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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아의 세계로 왔다고. 신천지 주장이. 그래서 하나님이 떠난 세상은 말씀이 사라져버렸으니까, 뭐라 그래? 이단이라 그래. 그러면 아담의 세계를 이단이라고 그러잖아. 성경에 써있는 아담의 세계. 이런 식으로 다 대입을 하면, 노아의 세계는 아라함때 비하면 또 이단이잖아. 또 이걸 다 이렇게 하면 성경은 악마의 서적, 소적. 이단의 서적이야 신천의 논리를 그대로 대입하면 내가 논리를 대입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는가? 응? 신천의 논리를 대입하고 가니까 성경이 뭐가 돼버려 악마의 책이 돼버렸어 <laughs> 악마의 책이 돼버렸다고 그러면서 성경대로라는 말을 쓴다는 거지 웃기는 거예요 웃겨 음, 성경을 내가 보기에는 음, 신천지에서는 옳든 그르든 예언과 실상이라는 렌즈로 성경을 보기 때문에 예언을 구약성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뭐그 예언사들이 앞에 예언사들이 아니라 앞에도 많이 있어 성경에 예언이 어떤 식으로 쓰였는가? 응. 그것들을 보려면 좀좀좀긴 좀 응? 이사에서 같은데 이사에서 는 대표적으로 그 복함됐다는 그 구절을 등장시키는 곳이 신천에 등장시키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에서니까 하나님이 예언을 할때어 성이 응? 됐나? 사람들이 그럼, 신천지식으로 몰라야 되는데? 아, 이거 모르는 뜻일까? 이사의 66장까지니까, 통치를 한 번만, 한 번만 읽어봐도, 신천지 주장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당장 알이라고 생각해. 예언과 성취가 계속 반복이 되니까, 응? 어? 그것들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서 확인을 하는데, 예언이 왜범인했어 봉인해져 <laughs> 있으면 그건 예언으로서 전혀, 어, 행사를 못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모르는데 나중에 성취되고 아 그거 그때 무슨 뜻이야? 그때 자라? 그럼 이 여기 신명기 18장 20절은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말한 일 이거 뭐야? 예언이야? 응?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그 선지자가 방자의한 말이니 나는 그를 두려워할지니라 예언은 증언도 없고 성취도 없으면 그 가짜야. 다시 말해서, 그 선지자 자체가 거짓 선지자라는 거야. 거짓 선지자의 분별법은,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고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요, 여기서 이제 증험이란 단어를 찾으니까 이렇게 나온 건데, 이게 진짜 선지자인지 아닌지, 유대 사회에서 어떻게 판별을 했느냐. 판별을 했어. 선지자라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응? 음? 그중 진짜 선지자인지 아닌지, 뭘 알아? 음, 응, 증언과 성취. 그들은 뭐한 군가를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예언들은 금방 이루어져. 내가 지난번에 그 나단 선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응? 우리 자매에게 그 이야기 했던가? 네. 그 나단, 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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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윗이 그 유대인들이 가장 위대, 역사상 위대하게 생각하는 두 인물이 있다면 한 사람은 아브라함이고한 사람은 다윗. 다윗. 그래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다고 많이 기록돼 있고 심지어는 다윗으로 오신다는 표현도 있어요. 예수님. 찾아볼까? 이거 뭐 얼마 쳐도 딱지 몰라. 이거 보면 다윗 딱 치면, 다윗 딱 치고 찾기 딱 누르면 성경 전체. 와, 천이백일곱번나 쓰였네, 다윗, 성경에. 응? 이 부분이, 어디쯤 있느냐, 그러면은, 아마, 어, 호세아서구나, 호세아서. 3장 5절을 보면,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요호와와 그왕 다윗을 구하고, 말이 라는 경향으로. 그 날에, 응? 돌아와서 다윗을 구한다고 그랬어. 남들은 다윗의 씨, 다윗의, 에, 후손, 뭐, 뭐, 여러 형태로 나오거든. 이럴 정도로 다윗은 그 아브라함도 뭐야 하나님이 당신의 벗이라 그래서 벗. 당신의 벗이라 그랬다고. 근데 신천지 으로하면참 묘한 것은 아이그 아브라함의 세계가 배도하니까 어 모세의 세계가 됐을 거 아니야. 그럼에도 그래 불구하고 신천지는 어 그런다 그래. 아무튼 저 저기 아브라함을 어그 배도했다고 하지는 않는다 그래. 그런가? 그래요? 그래도... 그러면 그거 배멸구가 성립이 안되지 그러면 응? 아브라함이 약속한 목자고그 세계가 배도했으니까 멸망이고 모세를 세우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안 어, 그런가? 맞아 맞아. 그러면 당연히 거기에서 수장 역할을 했던 아브라함도 배도했는 자가 돼야 돼. 응? 그러니까 멸망해야 돼. 멸망받아야 돼. 근데 근데 왜 그는 이제, 그, 배도했다고 안 하는가, 신천지에서는? 성경은 다, 저기, 아브라을아브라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벗이라고 한다니까, 벗. 그 벗이, 벗을, 벗. 아, 그를 죽은 다음에도 아무튼 성경에는 벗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그러면 그 사람이 멸망당했을까? <laughs> 하나님이 벗이라고 그렇게 가까이 오고 살아가고 했는데? 말이 된다? 무슨 투성이야? 그다음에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 다윗이야. 가 가장 위대한 왕. 그래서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이 바로 1장 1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이렇게 이렇게 시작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시작이 돼. 이렇게 시작이 돼. 아니 그러면 멸망당하면 멸망자 예수면 그러면, 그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죠? 배도 자고 멸망, 멸망 당할 자였으면 그런 식으로 성경 표현되면 안 되잖아. 그런데 그 다윗조차도, 다윗조차도, 얼마만큼 죄인인가. 성경 그걸 여지없이 드러내. 그 보통 보면 위인전들 있잖아요. 위인전들은 대부분 어떤 식이야? 위인이 되고 나면 과학을 거슬러 올라가가지고, 아, 그가 태어날 때뭐 서기가 뭐 어쩌고 꿈을 어떤 꿈을 꾸고 하면서 미화를 시켜. 대단한 존재처럼 해. 그런데 성경은 전혀 그렇지 않아. 아무리 위대한, 가장 위대한다고 한 다윗조차도 얼만큼 죄인인가 철저이드러내 성경은 어떤 부르면 인간의 죄악사야. 전쟁사고. 아무리 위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얼만큼 죄인인가? 여자 없이 드러내. 아버람은 어떻게 자기 만원까지 팔아먹고 막하잖아 응? 먼이국땅까지 가가지고. 다윗은 아니, 왕궁에서 여기 쫙 쳐다보니까 어떤 여자가 지구에서 목욕을 하고 있네. 제자가 누냐? 여기 신나게 뭐라 그 우리 아이 안에 바세한가 아닙니까? 아니니까? 그래서 성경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런데 어떻게 음식이 발동해가지고, 데려다가, 동치문에, 우리 집으로 돌려보냈지. 근데 문제가 벌어졌어, 이제. 왜? 임신을 한거요 근데 남편이 그때 어떻게? 전쟁터에 나가 있어, 전쟁터에. 아, 남편이 집에 있으면. 어, 자기, 자기하고 가늠했던 것이 감춰질 건데, 뭐 남편, 엔지 모를 뭐, 거 아니야. 근데 남편은 전쟁돼 있어, 연쟁돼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 다윗이 그때, 유학 장군에게, 그냥 휴가 보내라, 휴가. 그래, 와. <laughs> 이왕궁으로 불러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하게 차려놓고, 먹고 마시고, 응? 집에 가서 근데 자라 그랬단 말이야. 그 성격을 한번 그 같이 찾아봤어요. 그때 <목소리> <목소리> 근데 집에 안 돌아가. 아이고 완전 먹죄로 꿈꾸고 그걸 숨기려고 했는데 안 돌아가니까. 뒷날 그러지 말고 집에 가라고 시큰 먹고 마시겠는데 또안 가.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편지를 써가지고 전쟁터에 제가 맨 앞에 나가가지고 싸우게라. 그러고 그냥 한참 전쟁이 심할 때 그냥. 철수해버려라 그럼 죽을 거 아니야 죽여버리려고 참 바보지 우리 하는 자기를 죽이라는 그 편지를 자기가 가지고 가? <laughs> 아 그렇구나 편지를 자기가 가니까 유합 장군에게 줘 근데 유합 장군이 그걸 보고 어떻게 해 실제로 그렇게 해 죽어버렸다고 아, 아무도 모르라고 생각했지 근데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 인간의 생수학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숨길 수가 없어. 나당선제를 보내. 그때 나당선제를 찾아봤, 가지갔죠 비율을 딱베풀다고부자집이 어. 어, 있는데, 어, 양조가 소대고 짐승도 음. 많습니다. 근데 옆에는, 가난한 노인네가 있는데, 새끼 한냥한 한 마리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요즘 같은 반려견처럼, 응? 응? 딸처럼, 응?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근데 부자집에 어느 날 손님이 왔습니다. 자기, 양떼도 소떼도 많은데, 그 중에 잡아가지고 손님 내려오면 되는데, 그 양반이, 어떻게 했다고? 이웃집에 딸처럼 여기고 있는 그 것을 뺏어다가, 잡아가 요리를 해서 손님 내리고 그랬다고. 응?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다윗왕이 성질이 나가지고, 세상에 그런 놈이 있느냐? 그 놈, 응? 죽고 살지 못하리라. 했단 말이야. 근데 나도선인 제가 뭐라 그래? 바로 당신이요. 바로 당신이요. 너는, 우울한 가운데 그렇게 했지만, 응? 내 부인들이, 이 백주대낮에 그 같은 일을 당할 거라고 예언을 해. 자, 이런 예언을 할 때, 그게 비유로 봉해졌는가? 비유로 봉해져 있으면 그 예언의 효과, 예언이, 예언인 줄 알아? 무슨 일인지 모르면? 성경을 읽기로 꺼내. 성경 읽어봐. 성경 읽어보라고. 신천지 주장만 하지 생각하지 말고 성경 읽어보면 예언이 어떤 형태로 등장을 하는지 예언을 했을 때 사람들이 그 의미를 몰랐는지 모르면 뭐, 그게 무슨 뭐야 그게 알아봐. 음. 저기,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러시아하고 전쟁을 하고 있는데, 훨씬 전쟁 전에, 어, 아무 개년, 아무 개 달, 아무 날에, 쏘는 거 전쟁한다. 그 전에, 예언을 했다 쳐. 근데 그 말이 전혀 무슨 뜻인지는 모르면, 예언으로서 의미가 있는가? 없어. 근데 딱 그날이었는데, 진짜 전쟁이 벌어졌어. 어, 그말참말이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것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 딱 그말이 됐을 때아 그말이 참말이데 이말이 나올 수 있는가? 무슨 뜻인지도 몰랐는데 성경을 보라고 성경을 수많은 예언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나귀를 잊어버렸을때 저기 사울이 응? 나귀를 찾아다녀 근데 사무엘 선지가 뭐라 그래? 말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져 다다 다. 그냥 알아 그냥 듣는 순간 성경과는 전혀 다르다니까? 아니, 실상이란 말이 사전에도 없고, 성경에 18번 실상이란 단어가 쓰여있는데, 성경과는 전혀 다르고. 이게 뭐야, 도대체? 근데 그런 렌즈를 주입을 시켜가지고 다른 걸 생각을 못해. 이 바보가 되는 거야. 세상은 뭐라 그런다고? 책한권 읽은 사람은 책두권 읽은 사람에 대해서 지배를 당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책을 많이 읽으면, 어만큼 생각이 폭이 넓어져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한 것을 더 생각하게 되고 폭이 넓어져 다시 말해서 지혜와 지식이 더벅빽이다고 무지한 사람은 거기서 밥자리 노릇할 수밖에 없는 거야 생각 생각 생각하다 생각 인간은 이런 이성을 하나님 주셨어. 근데, 신천지 논리 자체를 대입을 하면, 아니, 이단의 서적이라니까? 어, 뭐, 봉해질 수가 없어. 왜? 약속한 복자가다 풀어줬는데, 응? 네. 너가 풀어줬을 것이고, 아브라임 풀어줬을 것이고, 그 논리를 대입한다 하더라도, 봉해지지도 않았지만, 그 논리를 대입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성경은 봉해진 책이 아니야. 논리를 대입하면. 근데 왜 봉해졌다고?